이거 봐라.
전방의 적이야. 싸워 마라.
좀 까다롭네. 자극 좀 줘봐.
와, 힘내볼까?
날 건드리지 마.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어려움 없도다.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자극 좀 줘봐.
흔들리지 마.
아, 성가시네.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다음! 단숨에 끝내주지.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이루어지리. 하나가 확실히 인간의 몫이다.
날 건드리지 마. 아, 성가시네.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나랑 다 놀자. 와, 힘내볼까?
어려움 없도다.
날 건드리지 마.
음향의 변화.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살살할게. 흔들리지 마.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이걸로 널 해방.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단숨에 끝내주지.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나랑 다 놀자. 와, 힘내볼까?
다음!
음향의 변화. 저기도 추가됐어. 자극 좀 줘봐. 먼저 점쳐보지. 하나가 되리라. 만물은 본디 인간의 몫이다.
아, 성가시자.
살살할게. 흔들리지 마.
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지켜보죠.
패기를 보여줘.
끊임없는 일.
조금 더 가까이 가도 괜찮아. 갚아주마.
끝나지 않아. 천천히 하자고.
배웅해주지. 흐름은 정해졌다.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난 이 절경에 다 초대할 수는 있지. 피안의 파멸!
죽음 망자의 재림.
내가 돕게 해줘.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보여주고 한결같지.
내가 돕게 해줘.
봐줄 필요 없어. 죽음이 다가온다.
백화만개.
갚아주마. 기안의 파멸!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초대할 수는 있지.